경산시는 일 인 미디어 콘텐츠 산업 육성사업 오픈데이를 개최했습니다. 경북 경산시는 삼 일 경북 테크노파크에서 크리에이터 교육생을 비롯해 이철우 경북도지사, 최영조 경산시장 등 일흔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일 인 미디어 콘텐츠 산업 육성사업 오픈데이를 개최했습니다. 이날 행사에서는 삼 년간의 성과를 공유하는 경과보고 영상 시청과 선발된 스물일곱 명의 교육생에게 선정증서 수여식과 홍보 크리에이터 위촉장 수여, 크리에이터 키트 전달식, 클린 크리에이터 서약식 순으로 진행됐습니다. 특히 이번 오픈데이에서는 지난 삼 년간 경산시 청년 소셜창업 크리에이터 아카데미에서 육성한 크리에이터들이 지역사회에 봉사하기 위해 결성한 경북 크리에이터 협의회와 경북도 사 차 산업기반과 경산시 전략사업추진단 간의 실무 업무 협약을 체결하며 미디어 산업 발전과 청년 문화 발전을 위해 손을 맞잡았습니다. 뿐만 아니라 이날 행사에서는 경북 일 인 크리에이터 일 기로 시작해 멘토로 활동 중인 뷰티 유튜버 유이즈, 크리에이터 창업을 한 김찬서 군이 이철우 경북도지사와 최영조 경산시장과 함께 경북도와 경산시의 청년들을 위한 정책과 미래비전, 크리에이터로서의 애로사항 등을 대화하는 청년과의 대화의 시간을 갖기도 했습니다. 지금까지 세명TV 윤소윤이었습니다.